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자, 지혜와 계시의 영이 오면은 마음의 눈을 밝힌다고 말합니다. 드디어 눈을 뜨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걸핏하면은 귀 있는 자는 들어라, 너희들은 본다고 하나 못 본다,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멀쩡히 두 눈 뜬 사람한테 너희들은 눈 뜬 장님이구나 하는 거나 마찬가지요. 멀쩡히 두 귀로 다 듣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너는 들어도 하나도 제대로 듣지 못하는구나 하는 것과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지혜와 계시의 영이 오면 마음의 눈이 밝아져서, 소위 말해서 영안이 밝아져서, 그러면 우리의 신앙생활은 어떻게 되는 것인가? 눈이 밝아져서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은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를 알게 된다는 거예요. 이 부르심의 소망을 향해서 나아가야 한다는 말은 콜링을 받아야 된다는 뜻이고, 이 콜링이 말로 곧 우리의 소망이 된다는 뜻이에요. 여러분이 부르심을 받았습니까? 그 부르심이 곧 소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부르심을 받은 그 부르심의 소명이 곧 소망이 되는 거예요. 믿음, 사랑, 소망할 때 이 소망은 우리의 욕심이 아니죠. 우리의 생각과 뜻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렇게 탐욕스럽게 추구하는 것들이 우리의 소망이 될 수는 없어요. 그럼 그 소망은 어디서 생깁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심으로 생긴다는 거예요. 우리를 콜링함으로 우리는 소명을 받게 되지만 그 부르심 그 자체가 소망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너는 이방인을 위하여 택한 그릇이다 라고 불렀을 때 그에게는 이미 소망이 생긴 것이죠. 그 소망은 어떤 것입니까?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그는 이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을 이방인에게 전하는 소망의 사람이 된 것이죠. 그 소망은 꺾입니까? 중단됩니까? 어떤 고난과 환난과 어려움이 있어도 그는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 그리하여 마치 여호와 니시 하나님의 깃발을 향해 달려가는 사람처럼 정신없이 달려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서, 사랑 안에서 주의 부르심을 받게 되면은 소망을 향해 달려나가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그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저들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이 부어져서 저들의 마음의 눈을 밝혀주시고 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그 부르심의 소망을 따라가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그 부르심은 하나님의 부르심이기 때문에 그 소망은 어떤 부르심의 소망이건 정결함, 순결함, 성결함, 깨끗함, 거룩함과 관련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요한은 요한 1서 3장 3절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은 성결한 삶을 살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거룩하고 깨끗한 삶을 살 수밖에 없게 된다는 뜻입니다. 부르심을 받았는데 지저분하게 살겠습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도 여전히 거짓말 투성이로 살겠습니까? 여전히 남을 시기하고 질투하고 살겠습니까? 그렇게 살 수가 없죠. 그 부르심의 소명은 곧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나 여호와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하신 부르심의 그 소명이야말로 진정한 우리의 소망이 될 것이고, 그 소망은 거룩함을 향한 열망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이 부르심의 소망이 확실해 흔들리지 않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 우리가 어렵다 어렵다 하지만은 부르심의 소망이 확실한 분들 흔들리지 않는다고 저는 믿습니다. 이 부르심의 소망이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다 가져도 불안해요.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그 부르심의 소망이 불투명한 사람들의 모습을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여러분, 이 부르심의 소명이 약하면, 그리하여 눈이 밝아지지 않으면, 어두워져 있으면 그는 아유, 우리는 뭐 다 가졌습니다. 저는 뭐 먹고 살만합니다. 부자입니다. 부유합니다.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오늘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곤고한 것, 가련한 것, 가난한 것, 눈먼 것, 벌거벗은 것 너는 안 보이냐? 그렇습니다. 소명이, 부르심의 소명이 확실치 않기 때문에 차지도 덥지도 않은 라오디게아 교회 교인들과 같은 모습이 되고 만다는 거예요. 어떤 교회든지 그렇게 갈 가능성이 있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간절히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을 알게 해주십시오. 지혜와 계시의 영을 보여줘서 하나님을 더 알게 해주십시오. 그래야 눈을 뜨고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를 알게 해주십시오. 아니, 부르심의 소망을 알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